이십삼만 원의 언어검사 과연 합당한가? 발달 지연 소견을 받았다면 분명 고민하게 될 겁니다. 대학병원까지 가서 꼭 검사를 받아야 할까? 우선 세 가지 선택지가 있습니다. 첫 번째, 사설 발달센터. 익숙한 곳이라 편하지만 객관적이지 않을 수 있어요. 두 번째, 로컬 소아정신과. 학령기 아이에게 적합하고 접근성이 좋죠. 세 번째, 대학병원. 예약도 어렵고 비싸지만 가장 정확합니다. 대학병원 검사 이십삼만 원이 아깝지 않은 이유. 일. 진짜 실력 노출. 낯선 환경이라 평소 모르던 약점까지 파악 가능해요. 이. 전문가 의견. 한 장짜리 결과지에 비전문가도 이해하기 쉬운 자세한 내용이 담겨 있어요. 삼. 신뢰할 수 있는 결과. 객관적이고 중립적인 검사가 이루어지고 사설센터의 세 장짜리 보고서보다 훨씬 정확했어요. 사실 이 모든 것보다 중요한 것은 현실을 마주할 단단한 마음이에요. 정확한 진단은 앞으로의 방향을 찾는 시작점이니까요.